안녕하세요. 네, uhaktree 박지원 원장입니다. 오늘은 팬쇼컬리지 박준현 선생님 마시고 매니저님을 모시고 팬쇼의 특별한 캠퍼스, 크리에이티브 캠퍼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부탁합니다. 저도 좀 익숙하지가 않은, 언제 오픈한 캠퍼스예요?
저희가 이걸 최근에 오픈을 했고요. 저희가 팬쇼 컬리지는 원래 이제 MS 윈도우하고 애플 그리고 구글 요 세 개 회사들이랑 파트너십이 맺어져 있어서 학생분들이 이제 모든 프로그램들 뭐 마이크로소프트 365, 오피스 365라던가 아니면은 맥북에서 운영되는 OS들 프로그램들을 다 무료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음, 네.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학교에 학생들도 없고 그리고 이제 그냥 바로 공사도 진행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최근에 어도비 회사랑 파트너십을 맺어서 이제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캠퍼스라는 거를 오픈을 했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요 장점은 학생분들이 어도비에서 운영되는 또 프로그램들을 100% 무료로 사용을 또 하실 수가 있죠.
아, 좋네요. 그 비용이 비싼가 봐요?
예, 많이 비싸죠. 그래서 어도비에서 운영되고 있는 대표적인 뭐 포토샵이라던가 일러스트 쪽만 해도 대부분 이제 요 정도 알고 계신데, 그다음에 PDF를 수정을 하고 싶으셔도 정품이 있으셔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돈으로 사시려면 비싸죠.
아, 맞아요. 예, 알죠. 예. 네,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럼 다른 학교 학생들은 그 프로그램을 운영을 할 때 자기 사비로 해서 다 원래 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 네.
근데 이제 저희 학교 학생분들은 저희 학교 계정으로 100% 무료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어도비가 가지고 있는 수십 개 프로그램들을 다 무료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좋네요.
예.
그럼 요 그 크리에이티브 캠퍼스에서 운영되는 프로그램에는 뭐가 있어요? 팬쇼 칼리지?
일단은 뭐 프로그램이라기보다는 전교생분들이 다 사용을 하실 수 있는데 전공마다 학생분들이 쓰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 좀 다를 것 같아요.
네.
일반 비즈니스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상하는 거 그냥 어도비 리더 정도.
아, 그럼 크리에이티브 캠퍼스라는 게 어떤 온라인 그 사이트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아니, 실질적인 빌딩이에요.
캠퍼스 빌딩이 있는 거기서 운영하는 프로그램 그 듣는 수강 프로그램이 따로 있지 않아요?
예. 프로그램이 아니요, 그렇지는 않고요.
아,
거기에다가는 학생분들이 만들어 놓은 걸 올리실 수가 있고, 뭐 쉽게 쉽게 어도비 프로그램들을 사용을 하실 수만 있는 거고, 이 프로그램들을 실제로 사용을 하는 거는 전공마다 좀 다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네. 아, 저는 이제 뭐 크리에이티브 캠퍼스 안에서 운영하는 그 팬쇼 컬리지 2년제, 3년제 코스들이 아예 따로 있는 줄 알았어요.
예.
거기 가서 공부를 하는.
아, 저희는 이건 그냥 모든 전교생들한테 오픈이 되어 있는 거고요.
아, 네네네.
예, 근데 전공마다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아니면은 뭐 게임 쪽 학생들이 또 쓰는 따로 또 프로그램이 있을 거고, 예, 다양한 전공들 학생들이 다 사용을 하실 수 있지만 전문적인 어도비 프로그램들은 또 특정 전공 학생들만 또 사용을 하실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좋네요.
예.
그러면은 이제 요 학교 프로그램이 다른 학교하고 차이점이 아까 그 무료로 일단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예, 그쵸.
그리고 가장 오늘 이제 상담했던 학생 중에 이제 요즘에 떠오르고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interactive media design 그거 소개해 주셨잖아요.
그쵸. 예, 예,
오늘 온 학생도 그 학생 그 프로그램 관심 있었고.
맞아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좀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interactive media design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학생분들이 취업을 하신 후에 제품의 가격이 매겨져 있는 것들을 온라인을 통해서 판매를 도와주는 일들을 하시는 건데요.
음, 네,
Interactive media design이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코로나 전에는 그렇게 인기 있는 전공은 아니었고요.
네,
코로나 후에 뭐 모든 사업자분들, 특히 뭐 소상공인분들도 온라인을 통해서 음식을 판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제품을 판매를 하셔야 되다 보니까 소셜 미디어 쪽으로 많이 도움이 필요하시기도 하고, 그래서 interactive media design들이 그런 것들을 도와드리는 거죠.
음, 네, 음,
그래서 뭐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뭐 네이버에 이제 블로그를 쓰시는 분들 중에 뭐 소정의 금액을 받고 상품을 소개하시는 분들 있죠.
네, 네, 예, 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품을 값어치를 올려서 소셜 미디어에 올려서 그거를 판매가 더 많이 이루어질 수 있게.
네,
근데 이게 제품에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여러 다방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음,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 실질적으로 실습을 할 때 책에 있는 걸로 하는 게 아니라 저희랑 계약되어 있는 회사들에서 오더를 받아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예, 대표적인 게 뭐 저희 지역에 있는 운동, 하키팀, 농구팀 이런 데들이랑도 같이 해서 선수들은 자기 몸에 돈이 매겨져 있잖아요.
네, 그게 되게 인상적이더라고요. 실제로. 네, 그죠, 그죠.
그 사람의 이제 프로파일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것도 interactive media design 애들이 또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아, 아, 좋네요.
예.
그런 것도. 그 다른 학교 찾아보시면은 이제 interactive media design이 입학할 때 따로 이제 드로잉 테스트라던가 아니면 포트폴리오 요구하는 경우가 있는데 팬쇼는 그런 requirement가 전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저희는 따로 없습니다. 예.
네, 네, 네. 그 이유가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아, <laughs> 저도 이제 궁금하죠.
<laughs> 그러니까 퀄리티가 낮아서 학생들을 그렇게 오픈해서 받는 게 아니라 어떤 다른 이유가 있다는 거죠.
저희 학교가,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 학교가 디자인 전공, 미디어 전공도 많은데 다른 학교에서 이제 포트폴리오나 supplemental form을 이제 많이 요청을 하는 전공들이 저희 학교는 요청을 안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직원들도 이제 학과 사무실이랑 미팅을 하다 보면 여쭤보죠.
네.
그래서 다른 학교는 요구를 하는데 우린 왜 안 하냐?
네.
근데 되게 재밌는 답변을 해주셨는데 기술이 있고 실력이 있으면 가서 취업을 하지 학교를 왜 오냐.
음. 아, 되게 그 교육자적인 마인드시네.
우리는 교육기관이고, 예, 교육기관이고 관심과 흥미가 있으면 가르치는 거는 우리가 하는 거다.
예.
그래서 예, 많은 전공이 또 포트폴리오를 요구를 안 합니다.
음. 음.
그래서 관심만 있으시면 예, 학교에서 잘 알려드리고 있어요.
네, 요거와 관련된 학과 중에 아까 뭐 애니메이션 학과도 있고 interactive design 그 인터랙티브 미디어 학과도 있고 그래서 이제 영어만 준비가 되시면 이제 팬쇼에 지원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쵸. 예, 그죠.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